혹시 침대 옆에 십팔 센티미터 정도 있으신가요? 그럼 이걸 끼워보십시오. 틈새를 옹골차게 활용하는 방법 네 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제일 기본은 침대랑 벽 사이에 쏙 넣어서 활용하는 건데 일반 틈새 선반과 다른 점은 커스텀이 돼서 저는 바퀴, 선반, 콘센트, 엘이디 조명까지 풀 장착해봤는데요. 제가 좋아하는 것들을 채워주고 자기 전에 딱 조명 틀어서 책 읽어줍니다. 조명이 밝기 조절도 돼서 딱인데 가장 좋은 점은 더 이상 침대 옆으로 폰이 안 빠진다는 겁니다. 콘센트까지 있어서 폰 충전하면서 평화롭게 잘 수 있다는 사실. 세 번째, 프레임 없이 매트리스만 쓰고 있다면 침대 헤드로 쓰면 되는데요. 조명에 폰 충전까지 야무지게 할 수 있는 게 그럴싸한 침대 같죠? 세 번째, 공간 분리가 필요한 곳은 파티션으로 사용하기 좋습니다. 침대 틈에 끼워서 쓸 때는 몰랐던 수납 공간이 나오는데요. 여기는 생활용품 채우기도 좋지만 매거진 rack으로 쓰는 게 예쁘더라고요. 침대 안쪽에서는 갇힌 느낌이 나서 너무 아늑하고 바깥쪽에서는 공간 분리 깔끔하게 돼서 침실이 생긴 것 같습니다. 세 번째, 바퀴를 추가하면 트롤리처럼 쓸 수도 있는데요. 제가 좋아하는 간식들 넣어가지고 침대나 소파 옆에 끌고 다니면서 쓰기 좋습니다. 이건 사이즈랑 컬러도 다양해서 틈새만 잘 활용해도 이렇게 삶의 질이 확 올라가니까 다들 자취방에서 십팔 센티미터 남는 곳 없나 찾아보시고 원만 블프 세일도 구경하십시오.